쫄트 거래 내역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1월 11일 화요일이고요. 지금이 오후 1시 28분입니다. 어제 제가 현대무벡스를 아니 피에이치씨를 오버나이트를 했습니다. 오버나이트 했고 평가 손실이 한 44만원 정도, 44만원 정도 됐었는데 오늘 다행히 반등을 했고요. 그래서 44만원 이상 손실이 날 수 있는 상황에서 44,000원 손실로 오늘 선방을 했습니다. 아쉬운 거는 피에이치씨가 오늘 시가를 개파락해 가지고 제가 좀 깜짝 놀랐어요. 이게 지금 시가고요. 그 다음에 저가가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1380원까지. 이때 좀 긴장을 해가지고 아, 안 되는구나 하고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해버립니다. 제가. 그래서 보면은 장 시작하자마자 올라갈 거라 생각하고 매수를 했다가 훅 꺼지죠. 훅 꺼져서 반등할 때 일단 여기서 한 2000주 절반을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좀 약간 물타기를 좀 했었거든요. 장 시작하자마자 들어간 금액이 800주 정도, 800주 정도 들어가서 여기서 하락하는 거 보고 2000주를 매도합니다. 2000주를 매도하고 들어간 종목이 뭐냐면은 현대무벡스에 들어갑니다. 현대무벡스에 매수 들어가서 매도를 해서 여기를 들어가고 세 번에 걸쳐서 매수해 가지고 분할 매도 두 번에 걸쳐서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분할 매도를 하고 일정 나머지 이게 한 400주 정도를 남겨놨는데 이것을 쭉 횡보하다가 해서 튀어 올라갈 줄 알았더니 튀어 올라가지 않고 훅 내려와서 순식간에 이렇게 내려와서 얼른 남은 거를 갖다가 익절했습니다. 익절하고 시간이 지나서 20분선에서 내려가지 않고 버티는 걸 보고 들어갔다가 들어갔으면은 20분선에서 반등이 나올 거면 여기서부터 한 2, 3% 훅 올라가야 되거든요. 2, 3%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서 찔끔찔끔 제자리에서 주춤주춤해서 다음 3분봉 바뀔 때 바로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1.8% 수익 내서 한 61,000원 정도 복구를 했고요. 2000주를 여기서 매도를 하는 바람에 2,000주를 여기서 매도하는 바람에 한 30만원 정도가 손실이 났었어요. 30만원. 그 다음에 기존에 갖고 있는 주식에서 한 30만원, 그래서 한 60만원 정도, 60만원 마이너스에서 시작을 합니다. 제 평균 단가는 얼마냐면은 1,580원 정도. 이 정도가 제 평균 단가예요. 그러면은 제가 만일 주식을 팔지 않았다면은 오히려 수익이 났겠죠. 여기서 한 이 정도만 먹었어도 한 4%, 4%면은 한 20만원 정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는데, 이때 제가 손실이 한 60만원 정도 됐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쫓길 수밖에 없습니다. 심리적으로 쫓길 수밖에 없고, 제 목표는 수익을 내겠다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손실을 줄이자. 그래서 60만원 손실이었으니까 다만 20만원, 10만원이라도 손실을 줄이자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횡보하면은 이제 매도할 생각이었는데 30분이 딱 지나고 나서 이제 반등이 오죠. 반등이 와서 얼른 1300주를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2000주를 팔았지만은 올라갔기 때문에 1300주를 살 수 있었고요. 사고 난 다음에 상승하다가 여기서 밀린 것 같아서 여기서 또 1926주를 매도하고요. 시간이 여기서 이제 지지를 해주는 걸 보고 다시 매수합니다. 1500주, 500주 매수를 해주고 상승 올라갈 때 중요한 가격은 제가 푸시 해주면서 이 시간 이후로 거래하시는 분이 계실 테니까요. 중요한 가격은 제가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가격을 여기서 한번 만들었고요. 그 다음 이제 뒤쳐 올라가면서 여기서 또 하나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가격이 여기, 그 다음 중요한 가격이 다 중요한 가격 같죠?
자기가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매수하고 여기서 이제 올라갈 때 여기서 분할 매도합니다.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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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해서 전량을 다 매도했습니다. 매도하고 나서 이제 식사를 하러 가죠. 이제 쭉 해서 여기서 횡보하겠군요 하고 식사를 하러 갔다가 또 오늘 또 마침 일이 있어가지고 식사 끝나자마자 일을 좀 도와줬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제가 한 요 정도에서는 들어왔을 텐데, 요 정도에서는 들어왔을 텐데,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 정도는 한 2, 3%는 먹을 수 있었을 텐데, 다른데 일을 도와주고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기준가격에서 일단 매수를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하락할 때 20분선을 훼손하지 않는 걸 보고 추가 매수 해줍니다. 그래서 이 봉 끝에서 절반을 매도해 주고요. 또 나머지 물량을 여기서 전량 매도했습니다. 자, 지금은 어디냐면은 이 가격을 지금 기준 가격 제가 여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가격이 이제 지지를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가격에 지지를 지금 받고 있죠. 그래서 계속 지지를 받다가 하락하고 저항 받다가 돌파했습니다. 여기서 지지해주고 20% 올라서야 되겠죠. 올라서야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됩니다. 피에이치씨를 제가 갖고 있다가 매도를 했으면은 수익이 나서 좀 잘 끝낼 수 있었을 텐데, 그냥 어차피 제가 시드머니가 많은 상태가 아니고 기껏 해봐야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머니가 237만 6천원이거든요. 이제 오늘 손실 4만원 빼고 237만원이에요. 그러니까 200만원 갖고 시작을 했었죠, 연초에. 그래서 4만원 손실을 보아서 37만 6천원. 그래도 한 15% 정도, 15%, 18% 정도, 지금 일주일 동안 수익이 18% 정도 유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여유가 있는, 자금이 여유가 있는 상태였으면은 오늘 피에이치씨를 갖다 이렇게 성급하게 팔지 않고 좀 끝까지 지켜봤을 텐데, 돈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손실을 줄이겠다는 목표에서 잘 달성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그렇게 큰 분란은 없고 피에이치씨에서 그래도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요즘 이 손실난 44,000원을 좀 더 복구하기 위해서 거래를 할까 하다가 오늘 피에이치씨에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얼른 매도를 한 그런 것을 봤을 때 오늘 멘탈에 약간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거래를 하면은요. 그래서 거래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잘하면 되죠. 내일 어제처럼 발 빼는 게 늦어가지고 물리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해서 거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사히 잘 빠져나왔다는 거, 손실을 최소화했다는 거, 그것을 만족하고 내일 거래가 발생하면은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올라가네요. 이제 3분봉 바뀔 때 위에서 시작하면은 매수 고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팔았지만 잘 올라가서 저 이후에 들어간 사람들이 수익을 잘 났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거래가 발생하면은 녹화로 찾아뵙겠습니다.